제가 이 시험에 여기서 딱 정리해서 말하겠습니다. 문제는 프레임이 아니다. 패러다임이다. 당신들 이제 정직하게 질문에, 이 질문에 대답을 새로 해야 됩니다. 이승만입니까? 김일성입니까? 지금 이것밖에 선택이 없어요. 지금 이 주사파 정권과 함께 가는 한때 김일성에게 영혼을 팔았던 세대가 모두 김일성을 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다가 천벌 받습니다. 제가 지금 이 그림을 제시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김일성하고 이승만을 나란히 비교하냐 이런 항의를 하는데 이게 나란히 비교하는 게 아니죠. 이게 현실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믿지 않아요. 지금 한국 사회에서 역사, 정치, 문화, 사회 전반적으로 이승만과 김일성 이 중에 하나만 택하라 그러면 이 김일성을 택한 사람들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고 다니고 있으면서 이긴다고 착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이미 지고 있습니다. 이승만이냐 김일성이냐 숨도 쉬지 말고 대답하십시오. 이승만이 자유민주주의. 이승만이 통치할 때 완벽한 자유민주주의를 바로 실현하지 못했지만은 그렇게 설계를 했고 시작을 했고 삽을 떴고 그리고 상당히 잘 실천을 했기 때문에 스스로 바로 그 자유민주주의 물결 때문에 하야를 한 것 아닙니까? 북한에 삼 일오 부정선거 있습니까? 북한에는 사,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싶어도 선거 자체가 전부 조선노동당이 좌지우지하기 때문에요. 부정선거가 있고 싶어도 있지 않잖아요. 삼 일오 부정선거가 있다는 것은 대한민국은 자유선거를 했기 때문에 있는 거죠. 지금 사 일오 부정선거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수개표를 안 해주고 있어요. 북한하고 똑같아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빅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오바마 민주당 캠프처럼 선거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뭐 했다. 그게 아니죠. 여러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바마의 빅데이터는 어떻습니까? 오바마 빅데이터는 선거운동을 잘하기 위한 거예요. 그, 그렇죠. 그런데 지금 사 일오 부정선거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약 삼백육십만 표의 실물표가 가짜표, 유령표가 위조 투표지가 만들어졌고 전산 프로그램으로 삼십사만 표 정도가 일본으로 옮겨졌고, 이런 주장을 건국대 이용식 교수님이 했지만 저희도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바로 이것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만들어낸 결과, 이런 의심을 심각하게 갖고 있어요.
고, 예, 한번 볼게요. 고한석 씨가 책에 이렇게 말했어요. 데이터 분석팀은 조직 내부의 컨설턴트다. 선거운동 캠프마다 이 데이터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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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런데 활용하는 목적이 다 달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주장을 해도 이것이 이렇게 활용한다는 것이 부정하게 쓰겠다는 뜻은 아니지 않아요? 부정하게 쓰겠다 이런 뜻은 아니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근데 저희는 이 빅데이터의 승리라는 것이 결국은 부정선거에 사용됐다 이렇게 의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의심이 상당히 뒷받침되는 증거가 많이 나왔으면 저는 우리 사회가 목숨을 걸고 이걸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대법원에서 보여주지를 않아요. 수기표를 안 해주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화면에 계속 이제 문제가 오류가 발생해서요. 어, 지금 잠깐 이 빅데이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원활하지가 않은데, 제가 지금쯤 어, 전화 그 로이킴 씨랑 통화를 해서 어, 빅데이터에 대한 그 로이킴 씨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그 이 로이킴 씨가 이 빅데이터에 대한 심각한 문제 제기를 지금 계속해서 해주고 계신데, 제가 전화를 연결을 해서 그 지금 고한석 빅데이터의 문제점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빅데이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슨 뜻입니까? 빅데이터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하면 큰 데이터베이스를 말하거든요. 큰 데이터베이스. 기존 데이터베이스 어, 정도가 아니라 그 기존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의 능력을 넘어서는 대량 수십 테라바이트의 정형 또는 심지어 데이터베이스 형태가 아닌 비정형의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집합조차 포함한 데이터로부터 가치를 추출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기술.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데이터베이스가 너무나 방대하다 이 뜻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어, 로이킴 씨랑 잠깐 통화를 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태의 심각성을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희가 오늘 방송을 하는데 약간 방송 사고가 났어요.
아, 예.
지금 화면 준비한 게 제대로 나, 나오지 않아서 지금 제가 잠깐 방송을 어, 바꿔가지고 지금 전화를 드렸는데요.
네. 아, 네네.
일단 그 오늘 저에게 보냈던 여러 가지 자료를 봤을 때 지금 이번에 그 고한석 씨가 말했던 그 빅데이터라는 것이 어, 뭐 정당하고 합법적으로 사용이 된 것으로 보이시는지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네. 네네. 어, 일단 첫 번째로 <clears throat> 그 양정철이나 고한석 이 사람들이 말하는 빅데이터라는 것은 결국 그 어떤 지역구에 있는 핵심 지지층과 swing voter를 나누는 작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구에 그 민주당의 핵심 지지층이 얼마가 들어가 있고 또 그 안에 swing voter가 얼마가 들어와 있는지를 알아야 그 어떤 일이 벌어져도 그 민주당을 찍는 사람들이 있고 그걸 이제 swing voter가 얼마만큼 있어야 그게 이제 타겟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타겟층을 결국에는 그 오프라인에서 그 선거 운동을 할 때, 선거 유세를 할 때 그 사람들을 이제 집중 공략을 해서 자기네들 편으로 만들어 오겠다라는 게 이제 주 취지인 것 같아요.
지금 swing vote라는 것은 조금 더 설명을 해보시겠어요?
Swing voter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냥 쉽게 해서 중도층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예,
아, 아직, 아직 부동층을 얘기해요. 부동층. 아직까지 결정이 안 된 사람들.
그렇죠. 이제 뭐 민주당도 찍기도 하고 통합당을 찍기도 하고 아니면은 다른 기타 정당을 찍기도 하는 그런 swing voter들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사람들을 어, 워낙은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는 것은 이 사람들을 선거운동을 통해서 어, 우리 편으로 갖고 온다는 건데, 지금 우리가 의심하고 있는 것은 이 빅데이터를 통해, 빅데이터를 통해서 어, 인위적으로 말하자면 투표를 대신해주는 그런 방식의 유령표를 통해서 어, 가지고 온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 고한석 그분이 이제 이제 만든 자료를 제가 보다 보니까 내용은 취지는 좋은 것 같아요. 취지는 말 그대로 정말 선거 운동을 위한 전략을 위해서 정말 잘 만들어진 빅데이터인데 이게 과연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그 swing voter에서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원하는 목표치, 그러니까 얼만큼의 swing voter를 우리가 더 흡수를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계산을 해보더라고요. 근데 그 계산하는 방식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전체 선거구에서 그 swing voter를 제외한 자기 핵심 지지층을 백 퍼센트로 환산을 시킵니다.
예.
그냥 그런 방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데 그러한 목표값이 결국에는 어, 그 사람들의 타겟이 되는 거죠. 타겟이 되는데 실제로 그 사람들이 그 타겟을 달성하기 위해서 선거 유세를 정말 백 퍼센트 다 했는가가 이제 첫 번째 문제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이십일 대 선거 결과를 보시면은 어, 선거 결과와 그 고한석이가 분석한 내용을 비교를 해보니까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만든 그 목표값을 그대로 백 퍼센트 현실로 실현을 시켜버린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이건영 그 전략기획위원장의 그 판세 분석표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현실이 됐거든요.
네. 네네.
그것이 그 빅데이터 기반으로 전략을 수립하고 그 전략을 완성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인위적으로 어, 조작을 통해서 갖고 갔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목표로 설정을 했다면은 전국 단위에서 봤을 때 그 목표를 달성한 것도 있고 달성을 못한 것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 예, 근데 보면은 결과를 보면은 모든 지역구가 결국 사전투표에서 다 승리를 하는 일정치 이상을 다 득표를 하는 그 목표치가 다 달성을 했다라고 지금 결과가 나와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네네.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시험을 보는 열 과목에 대해서 나는 다 구십 점을 맞을 거야라고 해놓고서는 진짜 구십 점을 다 맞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이게 너무나 심각한 그 의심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 입증을 하고 검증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걸 입증하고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기구를 다 상실한 굉장히 불행한 시대를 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또 한 가지 질문은, 그럼 과연 이게 민주당에서 동원하는 이 빅데이터라는 것은 야당은 가지기, 가지기가 어려운 것입니까?
음, 네, 네네. 어, 근데 이, 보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랜 시간 이거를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지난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그 십구 대 총선도 그렇고, 지난 지방선거도 그렇고, 이, 그때부터 실질적으로 이거를 적용을 시켜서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그 양정철 말고 그 뭐냐, 고한석이라든지 같이 일하는 이제 최정목이라든지라는 사람들의 이제 데이터 내용을 보면은 그 보다 훨씬 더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에 이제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 어, 근데 이게 과연 이거를 통합당이나 다른 데서 이런 자료를 만들려면은 단순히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를 들면은 뭐 지난 선거 결과라든지 그것만 가지고는 이 데이터를 만들 수는 없고, 실질적으로 예를 들면은 유권자가 어, 이 지역에 예를 들면은 뭐, 뭐 방이동에 있는 뭐 대림 아파트 백칠 동 백이 호에 살고 있는 아무개가 뭐 민주당을 찍었다, 아니면 통합당을 찍었다라는 정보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예.
음,
그렇다면 결국은 어, 여, 여당이 갖고 있는 그 권력을 이용을 해서 그 이 뭐 대기업, 뭐 통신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자치단체를
네, 네네, 네네,
뭐 엠오유라고 하는데 사실은 일방적으로 그 정보를 얻어오는 것일 텐데요.
네네.
이런 것은 그 자체로 합법적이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슈가 그 가명정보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 이름이나 주민번호를 지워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뭐 사람 이름까지는 필요가 없잖아요. 유권자 A부터 Z까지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 사람의 뭐 그 최정목이가 밝힌 그 특허 내용이나 그걸 보니까 결국에는 성별, 연령, 거주 지역, 그리고 세대 구성, 결혼 여부, 뭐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그 사람에 대한 모든 정보는 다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 그 개인정보라고 하면은 그 사람을 유추해낼 수 있는 모든 정보가 다 개인정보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지금 저희가 이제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어, 선거를 하는 것 자체는 어떤 면에서는 그 정치에 상당히 능숙하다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렇지만 이번에 이제 이 고한석 씨를 통해서 더 크게 부각되고 있는데 지금 로이킴 씨가 분석할 때는 어떤 점이 가장 이제 심각한 위험으로 보이시는지 의견을 좀.
네. 가장 큰 문제는 이게 민주당이 아니라 예를 들면 거대한 뭐 삼성이든 큰 대기업이라고 할지라도 전 국민에 대한 그런 개인정보를 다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 가질 수도 없고 그걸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개인정보 보호법에 의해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또 사용하는 것조차도 안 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 빅데이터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그러한 내용들, 그러한 개인정보들이 다 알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 있는 뭐 예를 들면은 제 와이프가 누구를 찍었고 이름은 모르지만 그런 것까지 다 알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예, 예. 거기다가 저는 이번에 이제 심각하게 우리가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그 최정묵이라는 사람이죠. 그 공공의 창, 공공의 창, 뭐 또는 시민의 창 이런 활동들이 과연 선거를 공정하게 하기 위한 활동인지 굉장히 의심이 돼요.
예, 맞습니다. 네네.
이건 어떻게 보면 여당을 이롭게 하는 활동들 아닌지 그게 걱정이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 공공의 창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열네 개 여론조사 기관에 있는 데이터들을 매달 수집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분석해가지고 이제 그 전체적인 여론이 어떻다 저떻다라는 그런 보고서를 만드는 곳이에요. 이게 비영리 기관이기도 하고. 근데 그런 이제 공공의 목적을 두고 한다라고 하는 취지로 그런 여론, 여론조사 기관에 있는 데이터들을 그 다 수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공개되는 그 여론조사 데이터는 뭐 이제 뭐 퍼센테이지만 나오지만은 그 사람들이 가져가는 데이터는 아마 그 누구한테 아무개한테 뭐 전화를 걸었고 그 아무개가 어디에 살고 있고 그런 내용까지 아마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로우 데이터라고 하잖아요.
네네. 아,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그 고한석 씨 저술에도 그 설명이 좀 되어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하면서 어, 구체적으로 밝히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지금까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중에 지금까지 분석한 것을 좀 자세히 한 번 더 어, 설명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예, 고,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로이킴 씨 같은 경우는 그, 그동안 이제 자신이 이렇게 쭉 그 해오던 작업의 이제 하나로서 과연 이 그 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이것을 그 선거 조작 메커니즘으로 이렇게 이행시키는 모든 과정을 지금 계속 리서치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빅데이터 활용이 사실은 합법적인 활용이 아니라 불법적인 활용이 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의심이었거든요. 사실 이 고한석 씨도 자신의 책에서 그 빅데이터 승리 이 책에서 빅데이터가 사실은 빅브라더의 시대를 가지고 올 수 있다. 빅데이터냐 빅브라더냐 이런 걱정이 있다. 이런 얘기를 실제로 하고 있어요. 뭐 하물며 권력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정당이 시민들이 매일 어디로 가고 무슨 물건을 사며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옆에서 따라다니며 듣고서 자신에게 이야기를 걸어온다고 생각하면 어떻겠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소련의 비밀 경찰을 떠올리면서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다. 이런 걱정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한편은 이 빅데이터를 가장 잘 활용하는 것은 사실은 빅데이터는 발 데이터다. 말하자면은 사람들의 어떤 선거 이런 성향들을 계속 분석을 해서 다시 사람을 직접 만드는 시대가 되었다. 행동과학을 통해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한 사람의 행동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것은 그와 직접 얼굴을 마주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빅데이터라는 것은 사실은 효과적인 선거 전략을 위해서 참고용으로 사용하는 것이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지금 의심하고 있는 이 빅데이터 활용이 이렇게 효과적으로 선거운동을 해서 총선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것이었느냐, 아니면은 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얼마가 필요하고 표가 어느 지역에 얼마나 필요하고 또 어디, 어디로 어떻게 옮기면 되는지 이런 거를 계산하는데 다시 말하면 조작에 활용됐느냐, 활용됐느냐 이걸 저희가 지금 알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현재까지 나왔던 여러 가지 의혹을 통해서 봤을 때는 어, 소위 말하는 이 빅데이터 시스템이 결국은 조작 시스템이다, 선거 조작 시스템으로 갔다라는 그런 이제 의심이 아닙니까? 저는 지금 그 이근형 그 판세표는 가장 이제 중요한 그 합리적 의심을 어, 가능케 했는데요. 이 그 우세, 경합 우세, 경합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그 승리로 이어졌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빅데이터 여론조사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선거운동을 한 것이 아니라 효과적으로 표를 이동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빨리 풀어줘야 되는데 도대체 미래통합당도 그렇고 도대체 대법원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우리 사회가 다 죽어버린 것인가요? 여러분, 이렇게 죽어버린 사회에서는 어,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러다가 유혈까지 일어나겠다 이런 말을 하는데 어, 우리나라는 참 어려, 어려운 상황에서도 정말 그래도 비교적 평화롭게 문제들을 해결해 왔거든요. 저는 이번 그 부정선거 의혹이 정말 유혈 사태까지 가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법의 테두리 내에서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정말 뭐 매트릭스처럼 복잡해 보이는데 문제는 굉장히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부정선거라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부정선거. 제가 가끔 페이스북을 통해서 아주 간단간단하게 이념 문제를 쪽집게 가해처럼 이렇게 다룰 때가 있거든요. 제가 어저께 어, 사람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이 쪽집게식 이념 정리를 어제 또 한 번 했는데요. 제가 죽느냐 사느, 사느냐의 길 이렇게 하면서 짧게 쓴 어제 페이스북 포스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방과 건국 때 이 선택뿐이었듯 종전과 통일 때도 역시 이 선택뿐입니다. 이승만이냐 김일성이냐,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냐 대한민국이냐, 대한민국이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냐. 한반도의 유일 합법 국가는 대한민국뿐이다. 천국이냐 지옥이냐, 선이냐 악이냐, 이런 선택만큼 이 선택은 명료한 것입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저는 받아들이지 않, 않으면 죽음으로 간다고 봅니다. 미국도 건국 후 칠십 년 즈음에 노예 해방 전쟁을 했듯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지금 우리도 북한 노예 해방을 놓고 벌어지는 북한 자유, 북한 해방을 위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이는 선악전쟁, 노예 해방 전쟁이다. 제가 이런 의견을 말합니다. 이런 의견에 대해서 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동의도 하지 않지만 저는 계속 외칠 건, 것입니다. 김일성 줄에 선 자들이 통치하는 시대에 이들을 유혈 없이 이기는 방법은 이들이 마지막으로 꺼낸 것으로 보이는 부정선거를 반드시 밝히는 것입니다. 거듭 말합니다. 부정선거 밝히는 것이 유혈 없이 선악전쟁에서 이기고 자유롭고 번영하는 한반도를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제발 수개표하고 명부 검증하고 서버 검증해서 명명백백하게 부정이 없으면 부정이 없다고 저희에게 확인을 시켜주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참고로 어저께 제가 마치 쪽집게 가해처럼 정리한 한국 좌익 지도는 간단, 간단하다, 아주 명료하다. 이 부분은 이해를, 설명을 하지 않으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좌다, 좌익이다 할 때는 종류가 좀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하나는 극단적인 자유주의, 뭐 동성 결혼까지도 허용하는, 이것은 서구 사회에서 이제 만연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산주의, 구공산주의 또는 현재의 공산주의 국가인 어, 북한과 뭐 쿠바, 어, 그, 그 다음에 그, 어, 중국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인간을 우상화해서 법치를 모화시키는 그런 거죠. 그래서 저희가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지금 한국 좌익은 종북 세력하고 친동성애, 친극단적인 자유주의 세력이 결합돼 있다.
서로는 다르다. 하나는 서구에서 왔고 하나는 동구에서 왔다. 하나는 소련과 중국에서 왔고 하나는 미국, 유럽에서 왔다. 서로 다른 것이 한국에서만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 좌파들은 이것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일종의 샴 쌍둥이가 되어 있다. 이것은 기독교, 반기독교, 또 반경건주의 이런 것들과 맥이 닿아 있다. 그래서 어, 기독교 근본주의라고 부르면서 어, 이것을 모두 지금 그 적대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종류가 다른 두 개가 한국에서만 한 몸이 되어서 샴 쌍둥이가 되어 있다. 서로는 서로끼리는 전혀 한 몸이 될 수 없고 어, 서로 혐오하는데 운명, 운명 공동체가 되어 있다. 한국에서 그렇습니다. 특히 정치 영역에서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퀴즈 원, 박원순은 어느 계열의 수장이었을까? 극단적인 자유주의의 수장이었을까? 소위 말하는 서구적 좌파의 수장이었을까? 아니면 친공산주의, 친중국, 친북한의 수장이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답을 다음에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장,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그것을 주도했던 세력은 어, 서구적 의미에서 좌파, 뭐 자유주의, 친동성애 이쪽 계열이었을까? 아니면은 종북, 주사파, 친중국 공산당 이쪽 계열이었을까? 여러분 생각할 때는 어느 계열이었을 것 같습니까? 만약에 부정선거를 주도한 계열이 주사파 뭐 아니면은 그 종북 이쪽이었다 하더라도 결국은 서로가 한 몸이 될 것입니다. 더 단합하고 똘똘 뭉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은 하나이니까요. 적은 대한민국 정통 자유민주주의 세력이니까요. 제가 너무 단순화시켜서 여러분들이 동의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은 지금 전 세계에서 동성 결혼하고 종북을 같이 하는 그런 좌익은 한국밖에 없어요. 한국 좌익은 정말 세거든요. 정말 독하고 셉니다. 어떻게 이런 어, 나쁜 짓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지 참 놀랍습니다. 자유면 자유, 인권이면 인권이고 종북은 종북이고 뭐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따로 있는 거죠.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 종북 세력을 판별하는 기준은 딱 몇 가지 정해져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김일성 가족 비판하지 않는 것과 그리고 어, 북한 인권 얘기하지 않는 것을 종북 세력이라 그래요. 좌파, 한국의 많은 좌파들이 나는 김, 북한 그 수령 절대주의 반대한다, 김일성 가족 반대한다, 그리고 난 북한 인권 주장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스스로 좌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 결국은 종북 세력하고 한 덩어리가 됐어요, 정치적으로. 이거를 이제 책임져야 될 때가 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가 한국이 참 복잡해 보이지만 가장 단순해졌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해방과 건국대처럼 이제 전쟁을, 육이오 전쟁을 끝내는 이 종전의 시기와 그리고 통일의 시기에 다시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생각합니다. 김일성 줄에 설 것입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모두 지옥 갑니다. 이승만 노선이 맞습니다. 반공 노선이 맞고요. 자유민주주의가 맞습니다. 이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승만이 주장했던 바로 그 자유와 기본권을 가지고 북한을 통일해야 됩니다. 이승만 헌법은 통일헌법입니다. 충분히 통일을 할 수 있는 헌법입니다. 북한 사람들도 번영하고 행복하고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헌법이거든요. 김일성 민족, 김일성 헌법 이제 다 버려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공존이 가능합니까? 임종석 씨, 안보 얘기를 하니까 물어볼게요. 김일성 동상을 세우면서 통일할 수 있습니까? 동, 동상 무너뜨려야 되죠. 다른 대안이 없어요. 이제 더 이상 거짓말하면 큰일 납니다. 자식이 있는 사람이 이제 정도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지금 이 정권이 너무 자신이 없고 너무 많이 망가져서 마구 사람들을 감옥에 넣어요. 전 세계에서 지금 말 한마디 가지고 그 인신형, 신체형을 주는 뭐 벌금형도 아니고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지금 어떻게 우종창 기자나 채널 에이 기자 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감옥에 들어갑니까? 무시무시한 시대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시대, 이 공포를 통해서 이런 야만과 반문명, 어, 이 전체주의, 공산전체주의, 거짓 선전선동, 빅데이터 조작, 권력 만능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하겠습니까? 하지만 나약해 보이지만은 합리적 이성, 진리, 자유, 기업가 정신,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하나님과 한미동맹과 우리나라 헌법이 지지하는 그런 쪽이거든요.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항상 이걸 반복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야망가의 전쟁이다. 범죄와의 전쟁이다. 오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저희가 절대로 속으면 안 되는 것은 민주주의, 민주주의라는 프레임, 우리 민족끼리, 민족이라는 프레임, 평화라, 평화라는 프레임입니다. 마치 이 정권은, 주사파 정권은 미국의 민주당이 자신들의 편인 것처럼 거짓말을 합니다. 미국의 민주당이 핵 있는 북한을 평화라고 말하겠습니까? 미국의 민주당, 민주당이 과연 북한 인권을 부정하는 세력을 지지하겠습니까? 미국의 민주당이 선거 부정을 용인하겠습니까? 우리가 강력한 한미동맹과 강력한 한미일 협력과 강력한 세계 진정한 평화 애호 세력과 같이 가는 길은 이제는 김일성 삼 대와는 작별을 하는 것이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김일성 삼 대와 함께하는 김일성 교회에 빠져 있습니다.
가족을 구하고 자신을 구하고 공동체와 나라를 구할 때입니다. 고한석 씨, 빅데이터를 정말 정당하게 활용한 것이 맞습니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